네. 안녕하세요. 청심국제중학교 김규민입니다. 앞으로 미래사회는 인공지능, 가상현실, 사물인터넷 등으로 인해서 4차 산업혁명의 해일이 몰려올 것이라고 합니다. 마치 빙하시대가 오는 것처럼 산업과 직업을 비롯한 경제사회 전체에 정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창의융합 인재가 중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창의적이지 못한 사람은 변화하는 환경에 잘 적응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변화에 잘 대처하고 오히려 이것을 기회로 잘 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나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할 필요가 있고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저는 아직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렇게 되고 싶은 사람이고 조금씩 노력해가는 사람으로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창의융합인재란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은 결국 많은 경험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험이 곧 창의적인 사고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저는 어릴 때부터 관심이 있었던 다양한 분야의 대외 활동을 하고 또 재미있는 것을 찾아서도 해보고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지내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고흥 나로우주센터도 가보고 각종 세미나에 참석을 해보기도 했는데 저한테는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매일 맛있는 밥을 먹는다고 해서 맛있는 요리를 하게 되는 건 아니듯이 사람들은 경험 자체만으로는 자기 것으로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이런저런 경험을 했던 친구들 중에서도 그 경험 자체만으로 끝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 아마도 경험을 그냥 하나의 추억으로만 생각을 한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서 경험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과정 한 가지를 거칩니다. 그건 바로 블로그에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경험할 때마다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쌓아놓은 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마치 나만의 보물상자를 열어보듯이 계속해서 곱씹어 봅니다. 정리하고 회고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저의 특별한 비밀 무기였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실제로 적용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자기소개서를 쓸 때 정리된 블로그의 글을 일일이 읽고 찾아가며 참고해서 잘 녹여낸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또한 이 블로그를 수행평가를 위한 자료 수집 등에도 활용하면서 저만의 개인 보물상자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분야의 경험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혀 다른 분야로 혹시라도 내가 흥미가 있다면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 경험이 끝나면 그와 전혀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한번 해보는 것이죠. 저와 같은 경우는 청와대 어린이 기자단이 끝나면 어린이 법제관, 법무부 정책 블로그 기자단, 국토교통부 어린이 기자단, 그리고 또 특허청 청소년 발명 기자단 같이 다양하고 전혀 연관이 없을 것 같은 주제들에 계속해서 도전을 하면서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경험들이 올 수 있었고, 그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저는 굉장하게 유연한 사고를 기를 수 있는 자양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경험을 하고 블로그에 정리하고 회고하고 활용해보고 그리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 이런 걸로 무엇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예전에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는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평소에 주로 하던 기자단 활동과는 전혀 다른 히말라야를 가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처음에 영화로만 보던 히말라야는 너무 무섭고 힘든 곳이라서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저한테 들게 되었습니다. 고산병 약을 처방받기 위해서 병원에 가는데 올라가면 죽을 수도 있다고 1시간 동안 의사 선생님께 꾸중을 듣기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직접 히말라야에 올라가 보니 제 눈앞에 펼쳐진 안나푸르나 남봉, 마차푸차레, 마르디 히말 같은 아름다운 설산의 풍경이 마치 한 폭의 동양화를 이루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처럼 제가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 때문에 제 마음이 설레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다음에 또 도전하면 재미있겠다, 뭘 또 해볼까라는 에너지가 저한테 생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히말라야 오지학교에 다니고 있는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저희보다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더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고 있다는 모습에 정말 감동을 받고 저 스스로 많이 뉘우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제가 평소에 갖고 있었던 고정관념이 히말라야라는 경험 하나만으로 한순간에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저 스스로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경험이 주는 에너지는 정말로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과거에는 좀 조용조용하고 말도 안 하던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지금은 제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더 도전하고 적극적이고 꿈을 찾게 되고 제 주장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다양한 경험이 지식과 사고의 폭을 확장시켜주면서 더 넓은 폭의 사고를 할 수 있는 것을 길러준 것 같습니다. 이런 다양한 경험들에 제가 신나고 즐거움을 느껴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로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과천과학관 과학분석 서포터즈 같은 다양한 경험의 기회들이 계속해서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경험들은 마치 눈덩이가 굴러가는 것 같아서 처음에 굴리기는 힘들지만 계속해서 도전하고 시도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더 눈덩이가 커지게 되고 계속해서 기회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늘 선망하던 꿈의 무대인 세바시에 이렇게 연사로 설 수 있는 경험까지 하게 되었고요.
저는 이 수많은 경험들이 앞으로 더 많은 경험들을 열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저의 미래의 모습으로 저를 이끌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대단한 성공을 해서 이곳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제 겨우 제 인생의 1막 1장을 정리해보는 과정에서 저는 앞으로 제 꿈을 펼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것이라고 다짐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창의력은 경험에서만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험은 그냥 경험이 아니고 꼭꼭 씹어서 내 걸로 만든 진짜 나의 경험에서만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창의적 사고라는 꽃은 경험이란 씨앗에서 피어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둔다고 피어나는 것이 아니고 진짜로 내 걸로 만들고 물을 주고 영양분을 계속해서 주었을 때, 즉 새로운 도전이라는 양분을 계속해서 주었을 때 비로소 창의성이라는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경험을 할 일이 있을 때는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점점 더 꽃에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무림고수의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막 무공을 막 쓰는 그런 무림고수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저는 4차 산업혁명이나 새로운 환경에 잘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무림의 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경험을 꼭꼭 씹어서 모두 다 같이 미래의 창의적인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과서 밖의 풍부한 경험, 시행착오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새로운 도전은 저희 청소년들을 미래 창의적인 창의융합 인재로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특허청 청소년 발명 기자단과 나아가서 대한민국이 초절정 고수가 넘쳐나는 과학기술 선진국이 되기를 희망해봅니다. 저도 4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 나가는 창의융합 인재가 되는 것을 꿈꿔보면서 계속해서 도전해 나갈 예정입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